자, 몬스터 헌터 월드 저번에 이어서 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접수원한테 말라, 말하라고 해서 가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대검 강화했던가 내가? 여기 뭐 퀘스트가 있는데,
そういやよ。
자, 클러치 클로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それじゃあな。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이 캐릭터로 가능한가?
覚悟はできたか？
만든 지 <laughs> 별로 안 되긴 했지만, 아, 이거 강화했네요. 어, 강화했었네. 어, 강화했었고, 아, 유야 눈 따거라. 자, 이번 임무가 조라 마그다라오스 관련된 퀘스트를 하는 건데, 제가 방금 전에 퀘스트 하나를 받았죠? 이거 그 클러치 클로를 잘 사용하라. 일단 요거 한번 진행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임무 퀘스트를 합시다. 아, 맞다. 접수원한테 가야 되는구나. 갑시다. 내가 이번에 빠르게 어? 제노지바까지 가서 바로 아이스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몇 시간 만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そういえば、あ、行きましょう。
호잇 호잇. 자, 임무 조라 마그다라오스 포획작전 갑시다. 바로 출발! 과연 제가 조라 마그다라오스를 빠르게 퇴치를 할 수 있을지 그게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러고 아마 이거 깨고 나서 또 뭔가 있을 걸로 알고 있는데,
急げ、時間がないぞ。
気をつけろ。
뭔가 소리가 큰데? 여러분들 게임 소리 좀 크지 않아요?
気 合い入れろよ。あ
守備は
나 분명히 줄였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업데이트되고 나서부터 소리가 다시 리셋됐나봐요.
いけるか。
참아주십시오.
ええ、炎の印にかけますぜ。
이 영상만 끝나고 바로 소리 줄이겠습니다.
ほら、手を動かせよ。
やってるな。
あ、先輩、そうして。
うん。
どうだ。
朝までには必ず。
頼もしい。いざ という時頼りにしている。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내 귀에만 큰가? 아니면 내 목소리가 지금 커서 그런가?
夜明けとともに作戦開始だ。
長丁場になりそうだな、じいちゃん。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이 영상 때문에라도 시간 더 늘어나겠구나.
日暮れ までには終わらせるぞ。
큰일 났네.
뭐야, 이제 곧 와? 안내벌레가 반응을 일으킵니다. 오. 급 밤에서 아침됨.
作戦開始。
어우, 크다. 저기요, 조라 마그다로씨, 제 귀가 터져나갈 것 같습니다. 고함은 지르지 말아줬어요.
大砲とバリス タ でマグ ダラウスを攻撃。
자, 소리 한 번만 줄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体力を減らせ。
옵션 어디요?
負傷した者は後方のキャンプで体勢を整えろ。
다 줄여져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 칠십오, 비지엠 오십, 그 다음에 에스이 음상 칠십오까지 줄이고, 어, 갑자기 이걸 왜 하고 있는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더라? 대포 날려야 되나? 얘들아, 대포 빨랑빨랑 충전해라잉. 내가 날려줄게.
行くぞ。
어... 살짝만 비틀어서, 아, 아니야.
気合い入れろよ。
살짝만 비틀어서, 아니 살짝만 비틀라니까 뭐 이상하게 비틀어. 어, 야, 한 번 더 가면 안 되지. 에이, 나의 실수. 빵야. 대포 또 어딨냐? 데미지는 먹니? 대포 어딨지? 아우, 절로 가래요. 받아라, 대포. 빵야 빵야. 뭐 어쩌라고. 얘 타고 가. 예. 나 지금 예전에 이거 어떻게 깼는지 기억이 안 난다. 빵, 빠라, 빵.
대포 충전해주는 애들이 없어. 장전. 장전. 야, 상습범 빨리 일 안 해? 아, 일 안 하는 상습범이네. 하하, 이거 참 큰일이야. 애들이 대포를 그렇게 빨리빨리 안 해줘요. 자, 두 발이로 발사합시다. 아! 뭐가 나 쳤냐? 저기 다섯 발 다 됐나? 아, 저기 바로바로 되는구나, 이게. 양이 빠르구만. 갑시다! 부위 파괴. 이거 깨고 나서 상위가 나오던가? 아니면 제 조라 마그다라오스 퀘스트를 끝내야 나오던가? 기억이 안 나네. 어, 그러지 마십시오. 갑니다. Oh, no! 한 발밖에 안 맞았잖아. 뭐하니 너? 어, 야, 바르노스를 왜 채취를 하고 있냐 나는. 살짝 꺾어서잉. 발사합니다. 발사! 살짝 꺾어서. 살짝이 아니고 뒤지게 꺾어서. 발사합니다. 빵야! 우, Yes.
行け！
어, 여기. 어, 정빵! 배떼지! 아. 저 이씨. <laughs> 우후. 빨리빨리 포탄을 채워라 이것들아.
マグダラオスの拘束に取り掛かるぞ。各自単発式高速弾を用意。
登れ。単発式高速弾は障壁の上だ。用意できたらバリスタで撃て。
자, 저 바리스타로 올라가래요. 발리스타인가? 어, 바리스타는 타먹는 커피 만들어주는 사람. 바리스타는 뭔가 발사하는 바리스터. 이건 개소린지. 자, 이거. 자, 단발 구속식을 해서 발사! 뽁!
第一陣拘束成功。動きが止まりました。
今だ。
第二陣工作成功です。
今のうちに攻撃するぞ。体力を減らせ。
어떻게 대포가 충전이 안 돼 있는데. 우리 애들이 대포에다가 충전을 안 해놔요. 어떻게 잡으라는 거예요? 조라 마그다로스 등에 못 타 지금? 아 맞다. 이거 끝나고 나서 다른 지역 간다. 어, 다른 지역 가가지고. 아 맞다. 그게 열리지? 잠시 생각을 멈췄었어요. 야, 아. 포탄, 포탄, 포탄. 야, 조라 마그다라우스, 너 이거 쉽게 풀 수 있잖아. 왜 못 풀어? 일 더럽게 못하네. 죽어라! 어이. 애들이 참 일을 희한하게 합니다. 요것만 더 꺾어서. 아니, 자기들이 놓고 발사를 하면 되잖아. 왜 발사도 안 해? 얘들아, 빨리 대포에 탄을 넣어라. 한나 한나 느 가며 한나 한나 느 가며. 어, 풀렸다. 하지만 대포는 날아가지요? 목젖 강타. 한 발 더. 뽕. 아프지? 아프라고 그랬지? 두 개 더 발사하. 아, 진짜. 두 개 더 발사하지? 아프지? 안 아픈가 봐요. 세 발 있쥬? 다시 발사하쥬? 안 닿았네요. 어, 닿았네. 어, 다행이다. 발리스타라도 발사해야 되는 건가, 이건?
奴の体力は。
体力減少不十分です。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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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現在捕獲不可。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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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yes, 아. 근데 얘네들 참 웃긴 게, 어, 오래 걸려, 이게. 아, 저 새, 익룡, 아. 왜 갑자기 내 앞을 막는가? 이 더러운 익룡.
マグダラオスが第一障壁を突破します。
아하, 제발 이러지마.
ゾラ・マグダラオスが第一障壁を突破しました。
한댕. 근데 웃긴 건 이게 순리라는 거야.
では 次の作戦に移行する。
좀 웃긴 게. <laughs> 잡는 방법 몰라가지고 얘네들도.
ハンターたちに告ぐ。翼竜を使い、至急マグダラオスの背に移動しろ。
みんな行くぞ。各所の翼竜の止まり木に急げ。
자, 익룡의 횟대로 가서 타고 가랍니다.
乗り込むっすよ。
ここからが正 念場。
타고 갑시다. 익룡의 횟대잖아 여기가.
相棒、 頑張ってください。
저기요, 빨리 날 가게 해줘.
行くぞ。
갑시다.
マグダラオスの背に到着。
자, 배열기관을 파괴하라.
指示を。奴の排熱機関を探せ。そこを体力を減らすぞ。
대검 말고 딴 거 들고 올 걸 그랬나?
相棒、引き出す間際気をつけてください。
어? 안돼!
排熱機関を発見。
터진다!
攻撃してください。
자, 한번 굴, 두 번 굴러서 불 없애주고, 왠지 한 번 더 터질 것 같으니까 잠시 대기했다가, 어, 안 터지네요. 그럼 슬라이딩 내려찍기. 뒤로 빼, 뒤로 빼, 한 번 더 빼. 터진다! 한 번 더 갑니다. 아, 빠세! 부위를 파괴했습니다.
次を探せ。
좋아요. 자, 용상용, 용산용의 암각. 한 바퀴 슬라이딩. 따다다다다다다다. 아! 한 대요, 두 대요. 끼를 모아서 빵야. 이게 아이스본 되고 나서부터 기능이 달라졌나봐요. 뭔가 이펙트가 달라졌네. 따다다다다다 따.
ふたつめの排熱機関を破壊しました。
됐어.
マグダラオスが
파편 주세요. 많이 아프시죠? 원래 아프라고 때린 겁니다.
マグダラオスが体勢を変更。立ち上がろうとしています。
일어난다고요? 안 돼요. 일어나지 마세요.
そのまま排熱機関を探せ。
하, 안 돼. 이, 일어나면 안, 안 된단 말이야. 하지만 이 녀석은 잘 일어납니다.
マグダラオスの頭部に排熱機関を発見しました。
뭐야, 여기 일이 아니야?
よし、 ハンターたちは上を目指せ。頭の排熱機関を破壊するぞ。
머리에 배열기관, 머리에도 있다고 머리를 파괴해달래요. 근데 웃긴 거는 조라 마그다라오스 원래 퀘스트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야.
ハンターたちに物資補給を開始する。準備しろ。
承知しました。
머리를 자꾸 좌우로 흔들거든.
아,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지. 호잇? 호잇? 아, 난 더 빳빳이 온 줄 알았네. 여드름 브레이커. 천천히 올라가 주세요. 허야자 머리에 용혈 기관식을 파괴하러 왔습니다. 제발 머리 돌리지 마세요. 빵! 회전! 회오리! 안 통한다. 회전! 회오리! 빡! 빡! 두 대 때렸다. 미안합니다. 째겠습니다. 도망스! 어, 야야야야. 제발, 나 저 길로, 길로 안내해줘. 오케이. 광맥을 캐버려요. 이거 나중에 캐놔야 돼. 어, 좋은 양식이란 말이야. 와! 슬라이딩! 어퍼컷.
お待たせ。
뭔데?
こっちよ。
고대의 비약을 얻었다. 그라비약. 으, 야, 이쪽이 아니었네, 바일. 자, 여기 안쪽. 간다! 슬라이딩! 안 하네? 아, 슬라이딩 안 하는구나. One, two, 회피, 회피. 아! 맞는 위치였구나. 한 대, 툭, 빵. 한 번 피하면서, 한 번 피하면서, 뜨거워요. 아이고, 뜨거워라. 아이고, 뜨거워라. 불타는 대검!
機関を破壊しました。
빵! 다 파겠다.
十分だ。第二障壁前におびき寄せるぞ。
파편 두 개, 좋아, 좋아.
マグダラオス城のハンターたちはそのまま待機。
자, 용산용의 마그마.
落とされるなよ。
나중에 어떤 아이템이 필요하더라? 그 전에 빨간색 광석 좀 캐고 갑시다. 똥땅 띵땅 똥. 암각 나왔네요. 좋아요.
조라 마그다라오씨 언제 이 퀘스트가 끝나나요? 저는 매우 궁금합니다. 자, 다 부셨거든요? 저 터진다. 광석을 캐러 왔는데 터지면 아프죠. 자세 변경하나? 안 하죠? 내가 알기로 여기 이제 네르기간테 나오는데 느그기간테 하면서 천천히 올라가려고 했는데 불이 터져버렸네. 빠. 아이고, 우리 아저씨 많이 불편하신가 봐. 내가 다 부셔가지고 많이 아픈가 봐.
マグ ダラオスが四足状態に体勢変更。
자세 변경! 야, 일로 가야지. 잘못하다가 떨어질 뻔했군. 좋아. 한 번 더 올라갔어. 자, 저기 보시면 저기 그게 있어요. 막는 그 뭐야, 방벽이라고 해야 되나? 언제 절로 갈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까지 갑니다. 나 회복약이 왜 없지? 네 개밖에? 전혀 회복템을 만들지 않았거든요. 없습니다. 사야 돼요. 그래서 언제 도착하는 거야? 나 빨리 하고 싶단 말이야. 여기서 시간 다 잡아먹잖아. 지금 벌써 이십 분 했어요, 이거. 야라 짜이야. 아, 걷는 속도 더럽게 느리네. 선생님, 왜 이렇게 느리신가요? 빨리빨리 가두면 안 되는 건가요?
얘가 한쪽 발 나아갈 때는 살짝밖에 안 가고 반대쪽 발 할 때는 되게 멀리 간다. 근데 그 멀리도 되게 시원치 않아요. 이거 그때 이어서 했으면 나 실습 갔을 때 죽었겠다, 이야. 아니 지금 벌써 이십 분이나 지나갔는데 아직도 여기야. 그럼 어떻게 됐다? 나는 피곤해 죽었다. 다섯 시간 반만 자고 맨날 가야 되는데 열두 시에 잔다고 해도 다섯 시 반에 일어나든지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꼭 그렇다고 잔다고 해서 딱 열두 시 정각돼서 기절하진 않잖아. 그러니까 다섯 시 반 자고 가는데 맨날. 그 다음에 씻고 실습병원을 가면은 매우 많이 힘들어요. 빨리 나 아이스본 대검 바꾸고 싶다. 되게 멋져 보이던데. 좋아, 다 와갑니다. 또 이제 대포 쏘겠지요. 진짜 너무 느리다, 야. 선생님 너무 느려요. 뭐야, 파편이잖아. 뭐야, 광맥이잖아. 다 캐. 조금만 더 캐. 캘 수 있을 때 많이 캐줘야지. 진짜 내가 이걸 왜 스토리 다시 본다고 했을까? 갑자기 후회된다. <laughs> 어, 다 죽는 줄 알았어. 갑자기 후회가 팍팍 드는 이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래 걸려서? 맞습니다. 더럽게 오래 걸려요. 이게 스킵이라는 게 있으면은 스킵해서 하겠는데 스킵 기능이 없어서 많이 불편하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화산재 맞고 뒤져나갑니다. 뭐야, 이것도 공격되는 거였어?
이게 공격이 되네? 아, 부파도 되네?
マグダラオスが第二障壁前に到着 しました。
오, 이제 도착한 거야.
高速を開始する。単発式高速弾を用意。
나 몰랐는데 제가 부파가 되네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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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위로 뛰어. 됐다.
大丈夫ですか？
아, 헐. 나 근데 다시 저쪽 벽으로 돌아갈 거 아니요. 내가 알기로는 저거 다시 돌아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高速弾用意。
命中です。高速成功。あれは何でしょう。
아, 그, 그분이 오셨다.
空に黒い影が。
まさか。ハンターたちはマグダラウスの外郭上に急げ。
헌터들은 빠르게 올라가라. 어? 나 왔잖아. 나 왜 다시 와?
外郭上に未知のモンスターが現れました。
미지의 몬스터가 느그기간테.
バリスタ隊は援護の準備。ハンターたちは至急外郭上に向かえ。
잠시만요. 아, 야야야야야야야, 나 고대 비약 먹어야 돼. 나 고대 비약 먹어야 돼. 먹어야 된다고. 멍청아.
相棒、気をつけてください。
내가 널 상대를 안 해봤을 것 같냐?
宝石の恩師。
아! 미안해. 안 했던 것 같아. <laughs> 와우. 빠세.
お待たせ。加勢するっすよ。
이제 왔니? 야야야야, 너 때문에, 너 때문에 화면이 이상하잖아. 뭐임? 한 대 맞았다고 벌써 이벤트 끝난 거야? 헐. 야, 내 대검이 세긴 셌구나.
時間がない。再配置だ。用意。
통토로동통통. 그가 나타났다. 소드마스터. 어? 잠만. 어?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태도 이제 그거 기술, 기능, 기술 있잖아.
그 뭐지? 대회전배기 말고 진짜 쾌, 쾌도라고 해야 되나? 그 기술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이스본 업데이트 되고 나서부터 한번 태도 한번 해봐야겠다. 대검은 빠른 진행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 태도는 간지를 위해서 쓰는 거잖아. 왕! 부악.
やれやれ、年か。
좋아요. 드디어 깼어요. 자, 이십일 분 걸렸습니다. 영상 자체는 이십팔 분이 걸렸지요. 젠장. 자, 조라 마그다라오스 연구 레벨이 이 렙이 되었고요. 동반자 레벨이 칠로 올랐고 동반자 도구 숙련도가 이 렙이 되었습니다. 자, 포획작전은 수수께끼 검은 몬스터가 난입해서 실패를 했다. 조라 마그다라오스는 대협곡 잡혀.
一同揃っているな。それでは。
ゾラマグですが、これについては奴の起こしたこの亀 裂を。
예, 넘깁시다. 빠르게 넘겨야지 뭐 이런 건.
では捕獲のため、もし再び同様の
うん。
そうしれ。
よし。
船ですかい？
자, 배를 사용한다.
大丈夫なんですか？今は海も空も。
どのような状況、その上で。
任せてくれ。
大峡谷、よし、亀裂をと、それでは君たちに導きの青い星が輝かんことを。以上、解散。
자, 어쨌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치유의 연통. 자, 탐색을 해서 대협곡으로 가라.
探索で大峡谷に行きましょう。私も一緒に行きます。
일단 그 전에, 아 맞다, 조사 자원 해가지고 한번 가서 그 퀘스트 좀 깨고 포인트 받을 수 있는 거 받고 받을 수 있는 거 받고.